내란 수사 대비 관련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 위반 교사죄 부분입니다. 피고인은 경호처가 임의 제출한 비화폰 통화 목록과 비화폰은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에 해당하여 증거 능력이 없다고 주장하므로 이에 관하여 봅니다. 비화폰과 비화폰 통화 목록은 일반인에게 알려지지 아니한 것으로서 그 내용이 누설되면 국가 안전보장에 명백한 위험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는 점에서 군사기밀보호법에서 정하는 군사기밀에 해당함은 분명하고, 피고인이 사용한 비화폰과 피고인의 비화폰 통화 목록은 대통령이 업무와 관련하여 생산한 기록정보, 자료 내지 물품이라고 볼 수 있으므로 대통령 기록물법에서 정하는 대통령 기록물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군사기밀보호법은 수사기관의 군사기밀에 대한 압수수색 검증 자체를 제한하고 있지는 않고 압수된 군사기밀의 사후 처리와 관련된 내용만을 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대통령 기록물법 역시 수사기관의 대통령 기록물에 대한 압수수색 검증 자체를 제한하고 있지 않으며 압수된 대통령 기록물의 사후 처리와 관련된 내용도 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수사기관이 적법하게 발부받은 법원의 압수수색 검증 영장에 따라 군사기밀과 대통령 기록물을 압수하는 것이 군사기밀보호법과 대통령 기록물법에 위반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비상계엄특별수사단, 이하 경찰특수단이라 합니다. 은 2025년 4월 9일 서울 서부지방법원 판사에게서 적법하게 압수수색 검증 영장을 발부받아 경호처와 협의를 거친 후 경호처가 소유, 소지 또는 관리하는 비화폰 및 비화폰 통화 목록을 압수하였고, 압수 이후 군사기밀보호법에서 정한 군사기밀의 사후관리 규정을 위반하였다는 사정도 보이지 아니하므로 경호처가 경찰 특수단에 임의 제출한 비화폰 및 비화폰 통화 목록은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